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를 해드렸던 이 보조 배터리 겸 게임기, 그렇게 쓸만한 게임기는 아니었다고 기억이 나는데요. 그 게임기의 후속작이랄까? 약간 뭐 프로라고 써있긴 한데 좀 더 보조 기능이 업그레이드 된? 업그레이드? 아무튼 업그레이드 된 그런 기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6000mAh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보조 배터리로 활용을 하면서 게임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기기예요. 80시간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외부 컨트롤러도 지원하고, 안에 보면은 자, 이렇게 생긴 본체랑 이런 컨트롤러는 하나만 샀어요. 두 개도 된다고 하는데 이런 5핀으로 연결되는 컨트롤러고, 와, <laughs> 버튼 배열 잔인하네요. 이거 버튼 배열. 와, 거의 직선으로 6버튼이 들어가 있고 공간이 이렇게 많은데 굳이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와, 아날로그 스틱은 슬라이딩 타입. 그래도 아날로그 스틱 있고요. 십자키 있고 버튼 3개 있고 전용 컨트롤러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꽤 힘을 썼다. 그리고 이제 TV 출력이 가능한 외부 출력 케이블 들어있고요. 본체가 이렇게 있고 매뉴얼도 있고, 오늘은 남자의 컬러 핑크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사이즈를 보면은 지난번보다 조금 커졌네요. 화면 사이즈는 그대로고 베젤이 조금 줄었나? 조금 줄은 것 같기도 하고 페이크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돼 있고요. 높이가 일단 조금 높아졌고, 버튼 배열, 이 액션 키는 디자인도 조금 변경됐어. 지난번에는 약간 오목한 그런 디자인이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평평하게 변경이 됐고, 아날로그 스틱 그대로 있는데 십자키가 생겼습니다. 지난번에 십자키가 없어가지고 이거 뭐냐 그랬는데 십자키가 생겼어요. 그리고 select start 리셋 버튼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 디자인도 달라졌고요. 후면은 거의 동일하고, 좀 바뀐 부분이 이제 상단 보면은 전원 스위치 있고요. TF 카드 슬롯, TF 카드 슬롯이 상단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볼륨 다이얼 있고 포트들이 조금 사라졌죠. 그리고 이어폰 포트도 아래로 변경이 됐어요. 하단으로 변경이 됐고, USB A 포트, C 포트, 5핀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보조 배터리로 사용하는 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 작은 스위치를 누르면은 배터리가 얼마 남았는지도 표시가 돼요. 좀 더 본격적으로 보조 배터리로 사용이 가능하다. A타입, C타입, 5핀. 5핀은 이제 뭐 충전으로 아마 사용을 할 거고, C타입으로도 충전이 가능할 거고요. A타입이랑 C타입으로 기기를 충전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케이블이 필요가 없는 게 좌우에 케이블이 또 들어갔어요. <laughs> C타입 케이블 하나 있고, 오른쪽에는 무려 라이트닝, 아이폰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좌우에 케이블이 달려 있어서 좀 더 본격적인 보조 배터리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스피커 앞쪽에 이렇게 하나 달려 있고요. 전원을 켜보면은 자, 비슷한 화면, 자, 이렇게 출력이 되는데 화면도 조금 달라졌네요. 상단에 대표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8개의 게임이 보이고, 하단에 기종이 있습니다. 자, 패미콤부터 메가드라이브, 마메, GBA, GB, GBC, 슈퍼 패미콤, CPS 1, 2, 네오지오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설정에 가보면은 language에서 이제 영어로 변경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TV 출력을 이제 NTSC 8 어떤 걸로 할 건지 출력 설정할 수 있고, 이 리셋 버튼이 이제 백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좀 불편한데 백 버튼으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Auto off 이런 것도 사용이 가능해요. 자, 문제는 지난번에 스트리트 파이터가 많이 끊겼었잖아요. 아, 또, 얘네 맨날 이래. 이게 스티커만 떨어져. 겉에 뭐가 하나 붙어 있긴 한 것 같은데. 자, 출력은 이게 가장 크게 출력한 거고, 일단 뭐 컬러나 그런 거는 좀 구린데 뭐 시야각이나 그런 건 나쁘지 않아요. 여전히 굉장히 깊숙한 그런 디스플레이와의 공간을 보여주고요. 소리 출력이 좀 작네요. 아, 끊깁니다. 여전히 많이 끊겨요. 십자키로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고, 아, 끊깁니다. command는 뭐 그럭저럭 나가는 것 같은데 굉장히 딱딱하고, 기기 본체 성능은 뭐 당연히 예상했던 대로 그대로라는 거. 아날로그 스틱으로도 뭐 기술 잘 나갑니다. 근데 <laughs> 이거 게임이 너무 끊긴다. 이 정도로는 게임을 플레이 만족할 수가 없고요. 자, 리셋을 누르면은 이제 세이브나 로드 그리고 나가기가 있는데 이게 키 설정이 없어요. 키가 섞여 있는데 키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6버튼으로 되어 있지만 스파하기에 너무 불편하다는 거. 자, 이런 네오지오 게임도 가능한데 뭐 소리가 효과음이 좀 안 나는 것 같아요. 뭐가 소리가 빠진 것 같은데 허전하죠. 네오지오도 풀 프레임은 아니고요. 스파보다는 조금 난데, 아, 이것도 뭔가 좀 이상합니다. 화면이 굉장히 어색하고 프레임은 여전히 많이 끊기는 게 보이고요. 속도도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빠르지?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아요. 화면도 많이 찢어지고 이게 뭐 프레임 스킵이나 뭐 화면 설정이 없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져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전혀 아쉬운 부분 보이고요. 이게 그리고 이런 내장된 게임 리스트에 가면은 다 중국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게임 선택하기도 너무 어렵습니다. 이거 일단 영문으로 설정이 안 되어 있고, 자, 이런 마메 게임들, 옛날 게임들도 플레이 할 수가 있는데 프레임이 많이 끊기긴 하네요.
화면은 구리기는 해도 그래도 그럭저럭 봐줄만 한데 프레임이 많이 스킵이 되는 모습이 보이고, 이게 강제로 스킵을 좀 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속도가 좀 빠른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이게 패미콤 게임을 해도 이상해요. 느리죠? 패미콤 게임이 끊기고 느려집니다. 많이 느려지고 음악도 많이 끊기고요. 이게 에뮬레이터 최적화가 좀 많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패미콤도 이렇게 구동이 되면은 약간 실망감이 좀 큽니다. 게임하기에 불편할 정도로 좀 많이 끊기고, 화면 찢어짐 현상도 심하고요. 그나마 메가드라이브는 그럭저럭 할만할 것 같은데, 메가드라이브 게임은 그나마 양호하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것도 조금 많이 끊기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이거 GBA 게임은 구동했는데 소리랑 싱크가 안 맞습니다. 이거. 어우, 화면 찢어지는 거 봐. 와. 이거 에뮬레이터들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GBA 게임은 다 음악 싱크가 안 맞습니다. 이거. 화면도 끊기긴 끊기는데, 뭔가 속도도 좀 이상하게 빠른 것 같고, 싱크가 안 맞네. 싱크가 더 심해진 것 같은데. 슈퍼 패미콤 게임도 <laughs> 상태가 심각합니다. 이거 진짜 뭘 플레이 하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러면은 플레이가 좀 힘들죠. 자, 지난번에 이어서 보조 배터리 겸 게임기, 아무리 보조 배터리 기능에 이런 게임 기능을 넣었다고는 하지만 게임 성능이 발전된 게 없어요. 충전은 이렇게 잘 되고요. 스마트폰을 연결하니까 이렇게 배터리 표시가 뜨면서 충전이 됩니다. 30% 정도 충전하는데 56분. 그러면은 갤럭시 플립 5 충전 완충하는데 3시간이 조금 넘게 걸린다는 뜻이에요. 고속 충전이나 그런 거는 지원하지 않고요. 아이폰도 이렇게 충전이 잘 지원이 됩니다. 자, 외부 컨트롤러. 이 5핀. 이 5핀에 이제 외부 컨트롤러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네요. 컨트롤러 겁나 힘듭니다. 움직이기가. 그냥 컨트롤러라기보다 플라스틱 덩어리인 것 같아요. 플라스틱 덩어리. 그래도 CPS1 게임은 그럭저럭 할만한 건가? 컨트롤 손가락이 아파서 못하겠을 것 같아요. 이거 컨트롤러는. 화면도 많이 찢어지고, 요거는 좀 이 컨트롤러를 연결하니까 자동으로 2P로 잡히는 것 같아요. 근데 컨트롤러 두 개는 어떻게 연결하는 거지? 5핀이 포트가 하나인데? 그럼 외부 컨트롤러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다. TV 연결을 할 수가 있다. 이 하단의 포트가 TV 연결용 포트로도 사용을 하면 됩니다. 배터리가 79% 남아있네요. 배터리는 나름 빵빵하고. 자, 지난번에 당했는데 요거를 왜 <laughs> 또 구매를 했냐라고 하면은 뭔가 조금 업그레이드 된 것 같기도 하고 보조 배터리 기능도 조금 강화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구매를 해봤어요. 들어있는 거는 여전합니다. 구매를 추천드리지는 않고 이왕이면은 이거 살 바에는 SF2000 그런 거 사는 게 더 낫다 오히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한번 보조 배터리형 게임기 구매를 해봤고요. 혹시나 구매를 고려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조금 참으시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구야 미안해 급인데 이거는 뭐 배터리도 크고 그래가지고 다 버리지는 않겠습니다. 가지고 있다가 구독자 선물로 제가 <laughs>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